Oh yeah, Tiger Toy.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오늘 할 거는 바로 파워캐치완다 이 이거랑 그리고 이 포켓몬 카드.
예, 파워캐치 완다 카드 다섯 개 오픈하고요. 이게 초능력의 제왕인데요.
네.
초능력의 제왕 브레이크 카드인데요.
여기에서 이, 카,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봐, 보세요. 이엑스 카드랑 브레이크 카드 나왔는데요. 이게 뭐 엄, 엄스타 그리고 우리 이 카드가 없, 없는 카드예요.
자, 암스타.
암스타 우리가 없는 카드인데,
자, 암스타가 나왔고,
자, 다른 브레이크 카드는 그거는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글레이시아 이엑스 카드.
네, 오, 뭐 아주 멋있죠?
글레이시아 이엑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잠만보.
잠깐만, 뭐 우리가 그때 그 포켓몬에서 잡았었죠?
예, 포켓몬고에서는. 그리고 에버라스.
그리고 에버라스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에버라스,
프테라,
프테라. 포켓몬고 게임에서 아, 아, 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프테라.
그리고 파이어.
자, 파이어. 파이어가 나왔죠?
네. 그리고
화이트 큐레무.
화이트 큐라무,
화이트 큐레무.
그리고 루카리오,
자, 루카리오.
그리고 뮤,
루카리오.
뮤 두 개.
그리고 뮤가 두 개 나왔습니다.
네. 중, 중복은 괜찮습니다.
자, 오! 잠만보! 잠만보가 또 나왔다.
오, 잠깐만, 뭐.
잠만보. 그리고 에너지 파우치.
어, 별거 아니야.
에너지 파우치 이거 재밌다, 이거 봐.
어,
데기라스 전설의 포켓몬이래요.
오, 오, 오! 이거 뭐?
마폭시. 오, 오, 얘 멋있는데?
막폭시. 얘 먹죠. 근데 전설, 오!
마폭시입니다. 오, 자, 슈가 없는 거즈본이 나왔습니다. 거즈본. 거즈본.
거스본.
슈가 이거 없는데, 그치?
어, 우리가 이거 없, 없어요?
어, 뮤 나왔다.
어, 뭐야.
자, 뮤가 또 나왔습니다.
뮤가 세 개나 나왔네.
이게 포켓몬 고 게임처럼 재밌어, 슈야.
어.
그치?
뭐야.
푸딘 소울링크?
어, 얘 뭐야?
치라미? 오, 얘 굉장히 귀여워요, 치라미.
이거 봐. 테, 테르나.
테르나도 있고. 오.
이거 뭐야?
와, 멋있다, 테르나.
곤충물 그거 벌 같은데, 벌? 얘 벌 같아, 뭔가.
돈가스?
똑같어.
또도가스? 야, 자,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이거 봐.
뭐?
아빠는 또 돈가스, 얘는 진짜 돈가스다. 돈가스. 얘는 또도가스고, <laughs> 얘는 똑가스야.
진짜네. 얘가 이렇게 진화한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자, 아빠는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오, 진짜 멋있죠? 파이어.
난 그거 나왔어요.
그리고 화이트 큐레무.
이건 아니에요. 화이트 크렘, 오!
오, 화이트 큐레무가 나왔습니다.
멋있는.
자, 아이템 카드는 껍질 화석 투구. 얘도 좀 멋있어요. 아,
전설포켓몬 아니다.
프린. 자, 포켓몬 고 게임하고 똑같아요. 프린. 얘네, 나 얘네 나오면 진짜 싫은데.
아. 어? 근데 얘는 안 나왔잖아.
어.
전 포, 그 포켓몬에서.
어, 그러게. 자, 내가 좋아하는 프테라가 또 나왔네요. 어, 얘는 똥미러.
걔가 뭔지. <laughs> 똥미러야 이름이?
이름이 똥미러입니다.
잠만보!
오, 잠만보.
<laughs>
잠만보가 나왔습니다.
어, 소울링크.
어, 소울링크.
뭐야?
오, 잠만보.
어, 뭐야? 이거 뭐, 이 솔링크 뭐야? 이거 새로운 솔, 솔링크인데?
잠만보 대박인데?
이거 봐. 새로운 솔,
파비코리 소울링크. 오, 파비코리도 멋있습니다.
그거, 우리 그거 원래 없는데.
음. 자, 메가 캐처. 메가 캐처.
어, 걔가 좋아. 아, 걔. 내가 나온 건데.
어, 이건 안 좋아하시요? 지가르데?
나 그거 나왔어. 아까, 아까 전에.
별로야? 음.
그거 밥 먹을.
비밀의 호박. 비밀의 호박, 프테라. 오, 좋죠, 이런 거. 알인데. 그래서 멋있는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파워캐치 완다!
파워캐치완다 슈가 거즈본을 벌, 벌써 오픈했고요. 자, 다음 거.
다음. 이거는, 어? 과연?
자, 오! 레어다, 레어.
오, 뭐야, 이거 다른데?
오, 영사본 레어입니다.
영사본 다른데?
레어가 나왔어요. 와, 대박. 자, 영사본 레어 스피드입니다.
오, 다른 건.
와, 진짜 멋있어요.
네.
다른 것도 다 보여, 보여드리자. 그치?
어, 다. 어? 오픈한 다음에?
아키본, 음, 아키본 나왔다, 슈야.
어, 우리 없잖아. 그거.
아키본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키본. 아, 멋있어요.
이거, 이거, 근데 이거.
음. 정구본 회복. 아, 있는 겁니다. 아, 아쉽네요.
이 마지막 카드.
자, 슈가, 슈가 끄네.
아, 정구본.
짜잔. 아, 정구본이 바로 또, 또 나오네요. 정구본. 아.
하지만,
다른 것도 이제 보여드리자.
이게 나와서 다행이에요.
음.
이.
자, 우리가, 이거는 일본 겁니다.
네, 일본 거도 있어요.
일본, 일본 거 됐어요. 이거 뭐지?
열쇠본.
열쇠본.
망, 그리고 얘는 망치본.
자, 망치본.
망. 얘는 터보본.
자, 일본 터보본. 이게 한국 거라서요. 소리는 한국 걸로 나옵니다. 그쵸?
네.
자, 그리고 네일본, 네일본,
그리고 이 라이터본이랑 영사본,
라이트본 레어, 반짝, 반짝여요. 그리고 영사본, 영사본도 레어입니다. 그리고 또 뭐?
그리고 가위본 두 개.
가이본, 일본 거하고 한국 거.
네.
자, 가이본이 한국 거하고 일본 거가 있습니다. 자, 정기본, 일본 거. 그리고 일본 거 프리저. 또 이것도 터보본, 터보본, 레어 터보본입니다.
터보본 그리고 두 개.
음, 터보본, 얘네들은 레어가 아니에요. 하나는, 어, 둘 다 똑같은 겁니다.
네,
근데, 어, 똑같은 거네. 중복입니다. 중복.
그리고
그리고 가이본하고 라이트본, 가이본, 라이트본. 자, 터보본이요. 어, 터보본 스피드 얘가 일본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얘는 좀 큽니다.
음, 음,
얘 좀 크고 얘는 좀 달라요. 터보, 얘는 레어라서 그림이 약간 다릅니다.
네,
세 가지가, 우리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레어가 있는데요. 영사본, 터보본, 그리고 영사본, 라이트본. 근데 일본 거도 이게 레어인 것 같아요. 제가 일본어를 잘 모르는데 얘네들 약간 다릅니다. 얘네들도 레어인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알겠어요.
첫 번째 터보본.
응, 해봐.
기다리면
오, 멋있는데?
오, 다음 다음은 이거 망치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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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밌다.
세 번째는 이게 순서대로 하는 거야 지금. 다음 거 열세 번. 다음
또 있어?
많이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걸 해보자. 다음.